금년 일월 첫 주일부터 요한계시록을 함께 읽기 시작하여 오늘 드디어 마지막 절에 이르렀습니다. 공교롭게도 오늘 마지막 설교가 제이십팔 회입니다. 이십팔은 완전 숫자 칠을 완전 숫자 사와 곱한 숫자입니다. 아, 숫자 칠과 사는 요한계시록의 내용 속에서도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만 이 책의 문학적 구조와 어휘 사용에서도 이 숫자들이 중요하게 고려되었습니다. 오늘은 마지막으로 요한계시록 전체의 구조를 정리해보면서 그 안에서 주시는 주님의 말씀에 귀 기울여 보고자 합니다. 아, 계시록의 칠중주가 네 개 나오죠. 일곱 메시지, 일곱 인, 일곱 나팔, 일곱 대접. 합하면 칠, 사, 이십팔, 스물여덟 개입니다. 아, 또 일곱 인, 일곱 나팔, 일곱 대접에서 첫 네 개의 인, 첫 네 개의 나팔, 첫 네 개의 대접이 하나로 묶여서 사 더하기 삼의 패턴으로 짜여진 것을 우리가 함께 확인한 바 있습니다. 아, 계시록에는 이런 그, 어, 숫자로 짜여진 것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요. 예를 들어서 그 외에도 또 찾아보면 모든 족속과 방언과 백성과 나라라는 사중, 사중 형식도 순서가 바뀝니다만 일곱 번 반복됩니다. 네, 이것도 칠, 사, 이십팔이고요. 일곱 영이라는 어구도 네 번 등장합니다. 칠, 사, 이십팔입니다. 하나님과 함께 계시록의 주인공인 어린 양도 계시록에 스물여덟 번 등장합니다. 오 장 육 절에 처음 나오고 마지막 장인 이십이 장까지 어린 양이라는 단어가 스물여덟 번 언급됩니다. 그 외에도 네 번 또는 일곱 번 반복되는 표현들이 많습니다. 하나님을 가리키는 표현들 가운데 영원 무궁하도록 살아계시는 이라는 표현이 네 번 나오고요. 전능하신 주 하나님은 일곱 번, 보좌에 앉으신 이도 일곱 번 등장합니다. 하나님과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알파와 오메가라는 표현이 세 번 나오고요. 그에 상응하는 것이 처음과 마지막, 시작과 끝, 예, 이런 어구들이죠. 그걸 합하면 또 일곱 번이 됩니다. 그리스도라는 이름도 일곱 번 나오고요. 예언이라는 단어도 일곱 번 나옵니다. 예수라는 이름은 칠 곱하기 이, 열네 번 나오고요. 영이라는 단어도 열네 번 나옵니다. 요한은 환상을 볼 때마다 중요한 대목에서 성령에 이끌렸는데요. 그때 사용되는 성령 안에서라는 표현도 네 번 나옵니다.
이러한 데이터들을 살펴보면 요한계시록이 매우 세밀하고 정교하게 저술된 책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것은 어휘 사용에서뿐만 아니라 계시록의 문학적 짜임새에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계시록의 종말환상 이야기는 중심 줄거리와 삽입부의 두 부분으로 이루어져 있고 그 안에서 몇 개의 작은 스토리 라인들이 각각의 흐름에 따라 전개되는 치밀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중심 줄거리는 요한과 성도들의 현재로부터 시작하여 역사의 종말로 나아가는 역사의 보편적인 구조를 보여줍니다. 반면에 삽입부는 요한과 성도들의 현실에 초점을 맞추고 그들이 당면한 고난의 현실을 심층적으로 해부하여 보여줍니다. 이렇게 두 개의 지류로 구성된 계시록의 줄거리는 십오 장에서 합류하여 하나의 큰 흐름을 이루는데요. 두 이야기가 합류하는 지점에서 요한은 이야기의 흐름이 단절되지 않도록 삽입부와 중심 줄거리를 dovetailing 정교, 정교하게 연결해 놓은 것을 지난번에 함께 확인한 바 있습니다. 그와 비슷한 연결 방식을 오늘 본문에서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동영상 강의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습니다만 중심 줄거리 안에 두 개의 삽입 부록이 있는데요. 하나는 계시록 십칠 장 일 절부터 십구 장 십 절까지 이어지는 바벨론 삽입 부록이고, 다른 하나는 이십일 장 구 절부터 이십이 장 구 절까지 이어지는 새 예루살렘 삽입 부록입니다. 두 부록은 동일한 방식으로 시작되고 끝나고, 아, 그러면서 두 도시 그리고 두 여성을 비교하는 병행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바벨론은 심판받을 사람들을 대변하고 새 예루살렘은 구원받을 성도들을 대변합니다. 지난주일 설교의 주제는 새 예루살렘이었습니다. 그래서 본문을 계시록 이십일 장 구 절부터 이십이 장 구 절까지로 잡았습니다. 그럼 오늘 본문은 이십이 장 십 절부터 시작되어야 할 것 같은데요. 그러지 않고 이십이 장 육 절부터로 했습니다. 그 이유는 계시록의 결론부가 이십이 장 육 절부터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겹치는 부분이 생깁니다. 새 예루살렘 삽입부는 이십이 장 구 절에서 끝나는데 결론이 이십이 장 육 절부터 시작되거든요. 예, 요한은 이렇게 계시록 이십이 장 육 절부터 구 절까지를 겹쳐놓아서 새 예루살렘 삽입 부록을 마무리하면서 동시에 계시록 전체의 결론부를 열어주는 두 가지 기능을 함께 하면서 두 기-, 부분이 분리되지 않도록 세밀하게 구성해 놓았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세심한 계시록의 구성을 보여주는 요소들 가운데 하나에 주목해 보려 하는데요. 그것은 계시록에 일곱 번 반복되는 복선언입니다. 마태복음 산상수훈에 팔복선언이 있다면 계시록에는 칠복선언이 있다 하겠습니다. 그 칠복선언을 다 찾아서 읽어보겠습니다. 먼저 일 장 삼 절입니다. 계시록 일 장 삼 절은 계시록의 저술 목적을 서술한 구절입니다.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사람과 듣는 사람들과 그 안에 기록되어 있는 것을 지키는 사람들은 복이 있습니다. 그 때가 가까이 왔기 때문입니다. 둘째 복선언은 십사 장 십삼 절입니다. 십사 장 십삼 절은 삽입부의 권면 마지막 절에 등장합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나는 또 하늘에서 들려오는 음성을 들었습니다. 기록하여라. 이제부터 주님 안에서 죽는 사람들은 복이 있다. 그러자 성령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 그들은 수고를 그치고 쉬게 될 것이다. 그들이 행한 일이 그들을 따라다니기 때문이다. 셋째 복선언은 십육 장 십오 절입니다. 십육 장 십오 절은 일곱 대접 재앙이 끝나갈 무렵에 나옵니다. 보아라, 내가 도둑처럼 올 것이다. 깨어 있어서 자기 옷을 갖추어 입고 벌거벗은 몸으로 돌아다니지 않으며 자기의 부끄러운 데를 남에게 보이지 않는 사람은 복이 있다. 넷째 복선언은 십구 장 구 절입니다. 어린 양의 혼인잔치, 곧 새 예루살렘이 예고된 후에 십구 장, 십구 장 구 절에서 넷째 복선언이 나옵니다. 또 그 천사가 나에게 말하였습니다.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초대를 받은 사람은 복이 있다고 기록하여라. 그리고 또 말하였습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의 참된 말씀이다. 다섯째 복선언은 이십 장 육 절입니다. 천년왕국 장면 가운데서 나옵니다. 이십 장 육 절을 읽습니다. 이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사람은 복이 있고 거룩합니다. 이 사람들에게는 둘째 사망이 아무런 세력도 부리지 못합니다. 이 사람들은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제사장이 되어서 천년 동안 그와 함께 다스릴 것입니다. 여기에서 첫째 부활이란 구원받은 성도들의 부활을 가리키지요. 그러므로 첫째 부활에 참여한다는 것은 구원받음을 의미합니다.
이렇게 다섯 개의 복선언을 살펴보았고요. 마지막 여섯째와 일곱째 복선언은 오늘의 본문인 계시록의 결론부에 나옵니다. 여섯째는 이십이 장 칠 절입니다. 이십이 장 칠 절을 읽습니다. 보아라, 내가 곧 오겠다 하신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여라. 이 책에 기록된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사람들은 복이 있습니다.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다는 말씀은 계시록 서문에 나왔죠. 결론에 한 번 더 나옴으로써 수미상관을 이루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십이 장 십사 절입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생명나무에 이르는 권리를 차지하려고 그리고 성문으로 해서 도성에 들어가려고 자기 겉옷을 깨끗이 빠는 사람은 복이 있, 있다. 계시록에는 이렇게 일곱 번의 복선언이 나옵니다. 어떤 사람이 복이 있는지 예, 슬라이드에 하나로 모아 보았습니다. 예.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 주 안에서 죽는 자가 복이 있다. 자기 옷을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참여하는 자가 복이 있다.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가 복이 있다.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 자기 겉옷을 빠는 자가 복이 있다. 예, 뭐 별 흐름이 없이 무작위로 나, 나니, 예, 나열된 것 같습니다만 잘 살펴보면 여기에 어떤 논리적인 흐름이 있습니다. 자세히 살펴보면 여기에 반복되는 내용이 있고요. 예, 먼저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 하는 선언이 두 번 나오죠. 예, 첫 번째 복선언 그리고 여섯째 복선언 반복됩니다. 아, 요한계시록의 서문과 결론부에 반복되면서 수미상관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옷과 관련된 복선언도 두 번 나옵니다. 셋째, 자기 옷을 지키는 자, 그리고 일곱째, 자기 겉옷을 빠는 자. 계시록에서 옷은 성도들의 행위를 상징합니다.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것이 곧 말씀대로 사는 행위를 가리키므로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다 하는 말씀과 자기 옷을 지키는 자, 자기 겉옷을 빠는 자는 복이 있다 하는 선언은 서로 연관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연관되는 것을 모아서 논리순으로 다시 배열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 하는 말씀이 두 번 나오고요. 자기 옷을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 자기 겉옷을 빠는 자가 복이 있다. 그리고 주 안에서 죽는 자가 복이 있다. 어린 양의 혼인잔치, 곧 새 예루살렘에 참여하는 자가 복이 있다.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가 복이 있다.
이렇게 다시 배열해 보면 이 일곱 개의 복선언은 계시록의 핵심 메시지를 전달하면서 그에 따르는 약속을 성도들에게 제시하고 있다 할 수 있습니다. 계시록은 종말에 일어날 심판을 보여주고 회개를 촉구하는 무서운 내용들만 담겨 있는 것이 아니라 약속의 말씀을 따라 사는 자들을 향한, 성도들을 향한 복선언도 함께 담겨 있는 것이죠. 그것을 다음과 같이 요약해 볼 수 있겠습니다. 계시록에 담긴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 곧 성도답게 사는 자는, 자기 옷을 잘 관리하는 자는 그 삶의 결과, 결과로 죽음을 맛볼 수도 있으나 주님 오실 그날 첫째 부활에 참여할 것이며 어린 양의 혼인잔치, 곧 새 예루살렘의 시민이 되는 복을 받을 것이다. 이렇게 요약해 볼 수 있겠습니다. 아, 이제 슬라이드 꺼주셔도 좋겠습니다. 아, 오늘은 그 일곱 개의 복선언 가운데 마지막으로 이십이 장 십사 절에 나오며 나머지 복선언들과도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는 한 말씀에 주목해 보고자 합니다. 그것은 자기 겉옷을 빠는 자는 복이 있다 하는 말씀입니다. 자기 겉옷을 빤다. 예, 입으로 옷자락을 빤다는 뜻이 아니고요. 예, 빨래를 한다 하는 말인데요. 자기 겉옷을 빤다는 말이 무슨 뜻일까요? 무엇으로 빨래를 하는 걸까요? 이 말씀은 계시록 칠 장 십사 절과 연결됩니다. 구원받은 성도들을 비유적으로 보여주는 구절입니다. 계시록 칠 장 십사 절을 다 같이 찾아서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장로님, 장로님께서 잘 알고 계십니다 하고 대답하였더니 그는 나에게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이 사람들은 큰 환난을 겪어낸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어린 양이 흘리신 피에 자기들의 두루마리를 빨아서 희게 하였습니다. 구원받은 성도들은 어린 양이 흘리신 피에 자기들의 두루마리를 빨아서 희게 한 사람들입니다. 어린 양이 흘리신 피에 옷을 빤다는 말은 회개와 그것을 통한 속죄를 가리킬 수 있습니다. 그러나 계시록에서 이 말은 그 이상을 의미합니다. 지금 읽으신 계시록 칠 장 십사 절 후반부를 자세히 보시면 큰 환난을 겪어냈다는 말과 어린 양의 피에 자기 두루마리를 빨았다는 말이 병행되고 있지요. 어린 양의 피에 자기 겉옷을 빤다는 말은 큰 환난을 겪는다는 말과 같은 뜻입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를 따르는 삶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인 계시록 이십이 장 십사 절에서 마지막 나오는 복선언에서 주목할 것은 겉옷을 빤다는 말이 현재 시제로 사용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헬라어에서 현재 시제는 계속되거나 반복되는 동작을 의미한다는 것 잘 아시지요? 어린 양의 피에 겉옷을 빠는 것이 회개를 비유하는 것이라 이해할 때 이 말은 회개가 계속됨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동일한 비유가 예수를 따르는 삶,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를 따르는 삶을 가리키는 것으로 이해할 때 이 말은 우리의 회개가 예수를 따르는 삶의 열매로 계속하여 나타남을 의미합니다. 회개란 한 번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평생에 계속되어야 합니다. 회개란 한 방울 눈물이나 한마디 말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변화된 삶의 열매로 나타나야 합니다. 그렇게 어린 양의 피에 계속하여 자기 겉옷을 빠는 사람이 구원의 복을 받을 것입니다. 이렇게 계속적으로 삶을 변화시켜야 한다는 요구는 계시록에 담겨있는 하나님 나라 복음으로부터 나오는 당연한 귀결입니다. 그동안 계시록 연속 설교를 해오면서 하나님 나라 복음에 대해 거의 언급하지 않았는데요. 그 이유는 그것이 너무 확연하기 때문에 굳이 언급할 필요가 없다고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계시록은 단순히 십자가의 속죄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포함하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선포합니다. 아마 그것으로 인해 많은 교우들이 그동안 요한계시록을 함께 읽어오는 과정에서 어떤 신앙적 부담감을 느끼셨을 것입니다. 한번 믿으면 영원히 구원이 보장되는 줄 알았는데 뭘 자꾸 더 해야 한다고 요구하는 것 같아서 말입니다. 요한계시록에는 예수의 십자가 속죄를 믿으면 종말 심판을 면할 것이라는 위로의 말은 한마디도 나오지 않습니다. 오히려 계속해서 삶과 행위에 대한 강조가 반복됩니다. 힘들고 불편하셨을 것입니다. 사실은 저도 힘듭니다. 교우들이 한 주간 힘들게 사시다가 교회에 나오셨는데요. 이왕이면 그러한 교우들의 마음의 부담을 좀 덜어드리고 편안한 마음으로 돌아가시게 해드리면 좋을 텐데 무언가 계속해서 짐을 더 얹어서 돌려보내는 것 같아서 말입니다.
게다가 그것이 구원의 확신과 관련된 문제라면 더 심각하게 받아들일 수밖에 없겠지요. 내가 정말 하나님만을 주님으로 삼아 살아가고 있는지, 파라오의 질서에 넘어가 버리는 것은 아닌지 질문할 때마다 그 질문에 대해 그렇다고 자신 있게 답할 수 없는 그런 자신을 발견하면서 계속된 고민에, 갈등에 빠지는 것을 많은 교우들이 경험하시고 계실 것입니다. 마음 같아서는 매주일 여러분께 여러분은 구원받으실 테니 걱정하지 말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하고 싶은 마음을 꼭 참고 안 하는 이유가 <laughs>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문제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바로 이해하고 나면 저절로 해결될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이 문제로 인해 고민하시는 분들은 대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처음 접했을 때부터 이로 인해 거부감을 느끼셨을 것입니다. 그것이 부담이 되어서 하나님 나라 복음을 받아들이기 어려우셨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전히 그 복음이 잘 이해되지 않으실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 복음의 핵심은 교리가 우리를 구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주 되심은 나의 노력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주 되심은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주님 되셔서 친히 이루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주 되심입니다. 구원의 확신이 흔들리고 불안하십니까? 그 불안마저도 하나님께 맡겨드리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구원하시고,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변화시키시고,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새 하늘과 새 땅으로 데려가십니다. 이신칭의라는 규칙이 우리를 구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규칙이 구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알아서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가장 좋은 길로 이끄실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으십시오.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하나님이 여러분의 주님 되시게 하십시오.
요한계시록은 그 하나님의 주 되심의 신앙을 다시 오실 주님에 대한 신앙으로 표현한 책입니다. 그리고 그 신앙을 한마디로 표현한 것이 계시록 마지막 부분에 나오는 고백입니다. 다 같이 계시록 이십이 장 이십 절. 마지막 절은 편지를 끝맺는 축복문이고요. 예, 그 내용의 마지막 절이 이십 절입니다. 계시록 이십이 장 이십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이 모든 계시를 증언하시는 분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 내가 곧 가겠다. 아멘. 오십시오 주 예수님. 이 구절의 전반부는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그렇다. 내가 곧 가겠다. 그리고 후반부는 우리의, 그에 대한 우리의 응답입니다. 아멘. 오십시오 주 예수님. 여기에서 오십시오 주 예수님은 아람어 마라나타를 헬라어로 옮긴 것이라 생각됩니다. 아람어에서 마라나는 우리 주님 하는 호칭이고요. 타는 오십시오 하는 기원입니다. 오늘 찬양대가 해주신 찬양의 내용이지요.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그렇다, 내가 곧 가겠다 하고 말씀하시는 주님 앞에 우리는 마라나타, 아멘, 진심으로 우리가 주님을 기다립니다 하는 고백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주님은 고단한 우리 각자의 삶에 오실 뿐 아니라 이 땅의 무질서 속으로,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린 이 세대 속으로, 그리고 사람들의 죄로 인해 고통받고 신음하는 창조세계 속으로 오십니다. 그러한 주님의 오심을 진실로 바라며 기다리는 믿음, 그것이 마라나타의 신앙이며 하나님 나라의 신앙입니다. 그렇게 주님은 오셔서 우리의 인생을 받아 그 품에 품으실 뿐 아니라 이 땅을 회복시켜 새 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실 것입니다. 마라나타, 우리 주님 오십시오 하는 고백은 우리의 모든 삶을 그 새 하늘과 새 땅을 중심으로 재정향합니다. 그래서 마라나타라는 고백은 역사의 종말에 뿐 아니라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도 반복되는 주의 오심을 향한 기원이 됩니다.
오늘도 주님은 우리 삶 속에 오셔서 하나님의 주 되심을, 예수 그리스도의 주 되심을 이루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내재는 초월을 품은 내재가 되고 우리는 일상의 크로노스 속에서, 일상의 크로노스 속에 주님의 시간이 뚫고 들어오는 카이로스를 경험하게 됩니다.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그루터기 교회의 주님께서 사랑하는 그루터기 교회의 모든 교우들 가운데 오셔서 오늘 그러한 카이로스를 이루시며 그날에 우리를 영원한 새 예루살렘으로 이끄시길 기원합니다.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다시 오셔서 새 하늘과 새 땅을 이루실 주님, 성도들과 함께 거하시며 초월과 내재의 경계가 없는 새 예루살렘을 세우실 주님, 마라나타. 주님의 오심을 기다립니다. 파라오의 질서 속에 살아가지만 새 하늘과 새 땅을 소망하며 미래로부터 살게 하시고, 그러한 바라봄이 오늘 우리의 삶을 변화시켜 초월을 품은 내재, 일상의 카이로스를 이루게 하소서. 지난 스물여덟 주일 동안 요한계시록을 읽는 가운데 우리를 깨우치시고 하나님 나라를 보여주심을 감사드립니다. 그 깨달음이 더욱 깊어져 우리의 가슴으로 내려오게 하시고 우리의 손과 발을 통해 실현되게 하옵소서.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